네.
또 오겠습니다.
바로 춘천으로 가세요?
네.
그럼요. 응.
어, 그럼 지금 이제 일, 일을 가신다고?
그렇죠, 그렇죠. 응. 돈 벌어야죠.
어, 아,
직장인들이에요, 다.
저희 저 주로 애, 애들 가르치는 일 해가지고.
아,
아, 잘 뵙겠습니다.
곧 올게요.
네.
수고하셨어요.
세 시간 걸려요, 세 시간.
그 사진은 연락드릴게요, 피디님.
나중에 뵐게요.
네.
아가, 안녕.
언니, 사진이 너무 이쁘구나.
오, 이뻐.
음.
오, 이뻐. 쟤 좀 봐. 어떡해.
안녕, 간식금지. 이분, 어머. 어머, 그냥 반가운 코쇼시네. 못 나가. 호빵이랑 되게 비슷하다.
일단 갔다가 올게요.
아, 네.
네. 식사 꼭 챙겨.
동이, 어, 동이는, 어, 순말 그대로 추루 안 먹었고, 어, 탄이, 어우, 탄이. 어우, 아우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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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우, 아우, 야, 야, 그냥 알았어. 이것까지 왔어, 지금. 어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미안, 미안. 자, 나 오늘 탄이. 어, 그리고 만두. 어, 만두는 똥은 쌌고, 밥은 먹고 싶은데, 지금. 나 이거 치우고 싶은데, 어떡하니? 아휴, 너가 제일 치우기 힘들겠다. 어떡하냐. 걱정이다. 만두. 그리고, 서강이, 서강이가 지금 침 흘리고 얌전은 한데, 어, 감기기 있고. 서강, 서강, 서강아 봐봐. 그렇지. 서강. 어, 하여튼 서강이가 조금 안 좋아요. 서강이. 저기, 감기 콧물하고 침까지 흘리고, 어, 중림이, 중림이도 다리가 절단된 친구인데 지금 화장실에서 어, 밥을 좀 빼야 돼요. 밥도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음, 동탄이 일 일차. 어, 추루는, 추루랑 사료는 다 먹었고, 아직까지 화장실. 네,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.
그리고 탄이, 어우, 탄이는 아주 많이, 어, 똥을 좀 보고 싶은데 괜찮아? 어떡할까? 어, 아직 안 될 것 같고, 똥 한번 볼게요. 어, 똥도 잘 쌌네. 오케이, 탄이 밥은 좀 이따 주는 걸로. 그리고 만두, 만두, 만두 난리를 폈구나. 어, 만두야. 어떻게 똥 좀 치울 건데 좀 도와줘. 만두, 오줌 하나, 똥 하나. 자, 만두도, 만두는 다리가 절단된 아이. 그리고 서강이, 서강이도 어, 밥은 잘 먹었고 첫날이에요. 그리고 화장실에 좀 있어서 변은 못 봤어요. 서강이는 꼬리가 없는 아이. 그리고 중림이, 중림이는 뒷다리, 뒷다리가 절단된 아이. 밥 잘 먹었고, 네, 화장실에 있어서 아직 변을 모르겠어요. 놀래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아, 똥을 치울 수가 없네. 어떡하지? 음, 우선은.